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아침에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 나라의 선한 역사 가운데 쓰임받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가운데 성령을 주셨사오니 그 성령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전 인격적으로 그 존재의 새로움으로 경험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성품을 닮아갈 뿐만 아니라 우리의 존재가 저 밑바닥부터 새로워져서 하나님께서 이끌어가시는 그 새 역사를 보고 충성하며 그 사명의 길을 다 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20장 13절에서 24절입니다. 우리는 배에 먼저 가서 배를 타고 앗소를 향하여 떠났다. 우리는 거기에서부터 바울을 배에 태울 작정이었다. 바울이 앗소까지 걸어가고자 했기 때문에 그렇게 정한 것이었다. 우리는 앗소에서 바울을 만나서 그를 배에 태우고 미둘레네로 갔다. 그리고 우리는 거기에서 떠나서 이튿날 기오 맞은편에 이르러고 다음날 사모에 들렀다가 다음날 밀레도에 이르렀다. 이런 행로를 취한 것은 바울이 아시아에서 시간을 허비하지 않으려고 에베소에 들리지 않기로 작정하였기 때문이다. 그는 할 수 있는 대로 오순절까지는 예루살렘에 도착하려고 서둘렀던 것이다. 바울이 밀레도에서 에베소로 사람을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불렀다. 장로들이 오니 바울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여러분은 내가 아시아에서 발을 들여놓은 첫날부터 여러분과 함께 그 모든 시간을 어떻게 지내왔는지를 잘 아십니다. 나는 겸손과 많은 눈물로 주님을 섬겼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나는 또 유대 사람들의 음모로 내게 덮친 온갖 시련을 겪었습니다. 나는 또한 유익한 것이면 빼놓지 않고 여러분에게 전하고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 여러분을 가르쳤습니다. 나는 유대 사람에게나 그리스 사람에게나 똑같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과 우리 주 예수님을 믿을 것을 엄숙히 증언하였습니다. 보십시오. 이제 나는 성령에 매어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입니다.
거기서 무슨 일이 내게 닥칠지 나는 모릅니다. 다만 내가 아는 것은 성령이 내게 일러주시는 것뿐인데 어느 도시에서든지 투옥과 환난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달리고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을 증언하는 일을 다하기만 하면 나는 내 목숨이 조금도 아깝지 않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면서 여러 지역에서 교회를 방문하면서 그들을 권면하면서 특별히 밀레도에서 에베소의 그 장로들을 강권적으로 권면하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에베소의 사역을 마치고 그동안 전도한 교회들을 두루 다니며 말씀으로 그들을 권면했습니다. 마케도니아, 그리스, 도아, 아소, 미둘레노, 기오, 사모 그리고 밀레도에 이르릅니다. 특별히 드로아의 사역을 마무리하며 교회 리더들을 만나 그 다락방에서 말씀을 밤새도록 강론합니다. 그런데 한 청년이 그 창문에 걸터 앉았다가 졸음을 이기지 못하고 떨어져 죽는 사고가 발생합니다. 그때 바울은 그 청년을 몸으로 끌어안고 기도하자 그 죽었던 생명이 돌아옵니다. 이 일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큰 위로를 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사건이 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복음은 능력이 있어 그 죽었던 자를 다시 일깨워 준다는 것을, 또 그런 복음의 능력이 있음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그 생명을 다해 복음을 전했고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았음을 고백합니다. 자신의 마지막 사명은 이제 그 여러 이방 땅을 지나갔고 마침내 로마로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스페인까지 가면 자신이 사명을 다 감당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이 사명을 감당해 가는 데 있어 순탄하지 않고 고난과 때로는 생명의 위협이 있을 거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사도 바울은 그 길을 가기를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왜 사도 바울은 그 길을 주저없이 가려고 했고 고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생명을 다해 그곳으로 가려고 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 완성해 가기 위함이었습니다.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모두 그 복음 안에서 진정한 자유인이 돼서 그 하나님의 영과 하나님의 마음을 얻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 살아가는 세상이 되면 하나님 나라가 완성된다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명과 그 부르심의 자리를 이렇게 고백합니다. 21절에서 24절입니다. 나는 유대 사람에게나 그리스 사람에게나 똑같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과 우리 주 예수님을 믿는 것을 엄숙히 증언하였습니다. 보십시오. 이제 나는 성령에 매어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입니다. 거기서 무슨 일이 내게 닥칠지 나는 모릅니다. 다만 내가 아는 것은 성령이 내게 일러주시는 것뿐인데 어느 도시에서든지 투옥과 환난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달리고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을 증언하는 일을 다하기만 하면 나는 내 목숨이 조금도 아깝지 않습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자신의 생명을 다해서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완수하는 것, 그 일을 위해서 자기는 꼭 그 환난과 고생을 감당할 뿐만 아니라 그렇게 가는 걸 갈 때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것이라고 그는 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에베소에 있던 장로들을 밀레도로 불러서 다시 한번 그들의 사명을 일깨워 줍니다. 그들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바로 교회 안에 거짓 교사가 들어오지 않도록 하는 것, 그리고 거짓 복음이 들어와서 주님의 교회를 파괴하지 않도록 사명을 완수하고 복음의 순수성을 지키는 것이라고 그들에게 일깨워줍니다. 그래서 28절에서 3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은 자기 자신들을 잘 살피고 양떼를 잘 보살피십시오. 성령이 여러분을 양떼 가운데 감독으로 세우셔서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의 피로 사신 교회를 돌보게 하셨습니다. 내가 떠난 뒤에 사나운 이리들이 여러분 가운데로 들어와서 양떼를 마구 헤아리라는 것을 나는 압니다. 바로 여러분 가운데서도 제자들을 일탈시켜 자기들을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것을 말하는 사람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깨어있어 내가 3년 동안 밤낮 쉬지 않고 각 사람을 눈물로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여기서도 분명히 말하죠. 그 하나님께서 장로들을 세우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양떼를 보살피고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사신 교회를 돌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함께 이루어가는 공동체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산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함부로 해서도 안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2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사나운 이리떼들이 들어와서 주님의 양떼를 마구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의 제자들은 뭐예요? 교회 리더들이죠. 그들을 일탈시키게 되고 그 어그러진 말로 교회를 혼란시키는 사람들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런 일은 오늘날에도 똑같이 있습니다. 오늘날도 거짓 복음이 들어오고요. 그 이상한 이야기를 하면서 교회를 혼란시킬 뿐만 아니라 교회를 흔들기도 합니다. 주님께서도 미리 마태복음 10장에서 제자들을 파송하면서 당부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16절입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당부하신 것이 있죠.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고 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그런데 주님은 우리가 복음의 순수성을 잃지 말며 성령 안에 깨어 살면서 항상 지혜의 말씀을 구하고 지혜를 선택하며 지혜로운 삶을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도 똑같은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복음을 훼손하고 거짓으로 이끄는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우리는 똑똑히 눈으로 보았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성령과 말씀을 통해서 이때를 잘 분별하면서 복음의 순수성을 잃지 않도록 우리는 기도하며 말씀 가운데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아침을 깨우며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것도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깨어있는 삶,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내 내면을 잘 점검하고 그래서 내가 내 인격과 전 인격적인 변화뿐만이 아니라 말씀이 가르치는 그 하나님 나라의 의를 향해서 그 복음의 완성을 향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이곳에 남겨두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앞에서 언급한 대로 주님의 양떼를 잘 살피고 그리고 거짓으로부터 복음을 훼손하는 것으로부터 주님의 피로 사신 이 교회를 잘 지켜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이 일을 감당하면서 수고해야 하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할 때도 있고 우리의 은사와 우리의 물질과 우리의 시간을 사용해야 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드려지는 이 헌신을 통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바르게 설 뿐만 아니라 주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의 자리, 하나님의 사명으로 두 발로 서 있는 그곳 그 일상에서 진리 안에 깨어 살면서 거짓을 분별해내면서 예수 그리스도로 받은 그 복음과 사명을 잘 감당하며 주님이 보내신 교회를 잘 세워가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가는 주님의 제자들이 되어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진리의 하나님, 복음을 통하여 우리를 깨워주시고 또 하나님 나라의 사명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 내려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님의 몸된 교회의 감독자로, 장로로, 또 하나님 나라의 몸된 교회를 그 복음의 순수성을 지켜가는 자로 우리를 불러주셨사오니 오늘도 늘 우리가 말씀과 성령 안에 깨어 살면서 이 시대를 잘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함을 통해서 주님의 양떼들이 건강하게 자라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가 바르게 섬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의와 평화를 드러내는 등불과 같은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이 헌신과 수고를 통해 주님의 나라가 확장될 뿐만 아니라 주님의 양떼들이 평안을 누리며 하나님 나라의 영광으로 나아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